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원대학교 음악대학원 음악예술경영 재학 중인 피아니스트 홍예진,
바이올리니스트 이선영입니다.
음악예술경영이란 음악예술과 경영학이 접목된 개념으로 음악예술과 관련된 기업 경영 활동을 일컫는 말입니다.
주요 산업 분야로는 아티스트 매니지먼트, 음반과 음원 기획, 공연 기획, 뮤직 퍼블리싱, 음악 교육 등 다양한 분야의 사업 범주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기획 및 경영 전략 등을 학습을 통해 음악예술이 지니는 문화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실용적인 학문입니다. 요즘 음악예술 경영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예전보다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국가 전략 산업의 핵심 콘텐츠로도 음악예술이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케이팝의 글로벌화에 따른 음악 산업의 발전으로 음악 예술과 관련한 대학교와 대학원 내에 음악 예술 경영을 좀 더 배울 수 있는 다양한 학과의 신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일 세기 아티스트로서 커리어를 가진다는 것은 단순히 예술을 하는 것 이상이 필요하며 요즘은 자신의 재능을 홍보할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수원대학교 음악대학원 음악예술경영 전공 수업은 음악산업에서 실제 필요로 되는 전문적인 비즈니스 역량과 사고를 조화시킬 수 있는 체계적인 이론 수업과 실무의 전문성 강화, 경영 리더십을 키울 수 있는 등의 글로벌 비즈니스 감각을 함양할 수 있는 커리큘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주요 교과목으로는 마케팅의 이해, 관객 개발, 음악 콘텐츠 제작 등 미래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수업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수원대 예술경영 교수님들은 기획자, 마케터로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리더십과 경험에서 나온 지식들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좋은 기획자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좋은 교육들을 장학금으로 누릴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예진 씨는 어떤 수업이 제일 인상 깊으셨어요?
저는 박태윤 교수님 수업이었던 음악 콘텐츠 기획 및 제작론 수업이 제일 인상 깊었는데요. 왜냐하면 이 수업은 음원을 기획하는 수업으로 실무 경험을 직접 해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에이앤알 팀 리더로 음원을 기획하는 기획자가 되어 실무 경험을 할 수 있는 유용했던 수업이었습니다. 직접 아티스트 그리고 작곡가와 컨택하여 국내외 음악 시장의 전반적인 영향을 살필 수 있었고, 그로 인해 기획 및 제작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선영 씨는 어떤 수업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저는 제일 재밌고 인상 깊었던 수업은 관객 개발이라는 수업이었습니다. 제가 대학원 삼 학기 다닐 때 들었던 수업인데 전에 배웠던 마케팅을 배우는 수업과는 또 다른 배움이 있는 그런 수업이었습니다. 처음 배워보는 내용이라 더 흥미가 생기고 관심이 많이 갔던 것 같습니다. 교수님께서도 이해하기 쉽게 강의해 주시고 수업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아직까지 기억에 많이 남는 그런 수업입니다.
음악예술 경영 전공 졸업생의 진로로는 에이앤알, 레이블 씨이오, 예술행정가, 음악감독, 마케터, 예술경영 컨설턴트, 프로젝트 감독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참 고민이 많은 시기일 것 같아요. 저도 그랬기 때문에 누구보다 그 마음을 잘 압니다. 그 고민들을 저희와 함께 풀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주세요. 조금 더 미리 경험하고 있는 선배로서 열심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 클래식뿐만 아니라 K-팝을 선도할 창의적 인재를 목표로 글로벌 비즈니스 감각을 익히고 최고의 인재로 같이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려요.
그럼 지금까지 수원대 음악대학원 음악예술경영 홍예진
이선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